도막사라무 슈퍼그랑죠. 여기 원산지인 일본에선 잘 모르지만 한국, 중국, 대만, 마카오 등 해외에선 인기가 있던 판타지 로봇이 있습니다. 예전에 대형 팬더 채널에서 일본인들에게 한국에서 인기 있던 애니들을 보여주면서 이거 아시냐고 인지도 투표를 했는데 꾸러기 수비대 빵표, 슈퍼그랑조가 2표 나온 걸 보고 충격 먹었던 기억이 생생한데요. 90년대를 어린이로 지낸 한국 사람은 모르는 이가 없다는 이 그랑조는 왜 일본에서 인기가 그닥이었을까요? 먼저 1991년 SBS 서울방송의 개국부터 거슬러 올라갑니다. 채널 6번의 신생지상파 방송국이었던 SBS는 일본에서 수입한 애니들이 연타석 홈런을 쳐줘서 먹여 살려줬습니다. 개국 1년째 1992년부터 피구왕 동키가 대박을 내서 전국의 피구 열풍을 불러일으켰고, 동키가 끝나고 방영한 축구왕 슛돌이도 월드컵 시기까지 겹치면서 연타석 홈런을 쳤는데, 일본에선 이 계열 끝판왕인 캡틴 쯔바사 짝퉁 아니냐 해서 인기가 없던 게 우린 쯔바사 잘 모르니까 총알슛, 독수리슛 같은 일명 각종 필살기 슛들의 인기를 얻고 대박이 났고요. 그렇게 93년 여름 드디어 슈퍼그랑조가 방영됐습니다. 일단 줄거리는 2050년 갑자기 지진이 일어나 달의 공기와 중력이 발생했고, 이때부터 50년 뒤부터 인간이 살 수 있게 됐으며 11살의 민호가 이 달로 여행을 가게 됐는데, 여기서 토끼 인간 소녀 구리구리와 그의 할머니 브이메이를 만나게 되면서 달의 뒤편에 사는 사악한 사동족이 지배하는 라비루나라는 이세카이가 있다는 소리를 듣게 되고, 네 놈은 라비루나를 구할 마동력의 소질이 있다며 간택당해서 활약하며 달의 뒤편 이세카이를 구해낸다는 스토리였는데요. 우리한텐 참 매력적인 요소가 많았습니다. 일단 두 번 말해 뭐하냐 싶은 메인 주제가
그랑조, 그랑조, 마법으로 빛나는 그랑조.
노래는 역시 만화 주제가계의 마스터피스 마상원 선생님이 작곡을 하셨죠. 이렇게 주제가도 좋았는데 이거보다 매번 그랑조가 변신할 때 나오는 브금인 대지의 테마는 전자기타의 매력으로 정말 개쩔었습니다.
언제 들어도 아재들의 가슴을 웅장하게 만들어주는 브금인데요. 딱 일본에서 버블 경제가 끝물일 때 나왔던 만큼 변신 작화씬은 물론 브금에도 전자기타와 바이올린까지 돈과 인력을 갈아 넣어 정말 신나고 웅장하게 만들었으니 지금 나오는 애지간한 로봇물 변신씬보다 퀄리티가 끝내주었습니다. 물론 한번 만들어두면 매화 변신마다 써먹을 수 있기 때문에 더 공을 들이기도 했을 텐데 변신 장면이 꽤나 긴 편이라 아니 변신하는 동안 적들은 저 긴 걸 구경만 하고 자빠졌냐 소리를 하는데 나름 이 질문에 화답하듯 애니메이션 안에선 변신을 위해 필요한 소환 공간을 확보하는 장면도 여러 번 나오고 멀리서 소환한 다음에 타고 나와서 적과 마주하는 형식을 띄었기 때문에 저 핀잔을 피해갈 수 있었고요. 적들도 그렇고 우리 편도 그렇고 처음에 로봇이 소환될 때 SD 형태의 왕 대가리가 먼저 딱 하고 나오고 나서 이후에 변신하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비주얼적으로도 신선했고 어떻게 변할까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그리고 먼저 메칸더에서 언급했던 3의 법칙도 충실히 재현하고 있습니다. 주인공과 크루도 3명, 기체도 그랑조, 피닉스, 포세이돈 3대고 적들도 3명이죠. 사실 일본의 이런 유쾌한 3인조 악당 시스템은 뿌리가 깊기도 한데 타임 복한 시리즈의 악당 3인조를 시작으로 이걸 패러디한 나디아의 3인조와 그걸 또 오마주한 듯한 포켓몬의 포켓단이 있었듯 여기에도 3인 3색의 악당, 여왕님 포스의 데빌리아, 무식하게 힘만 셀 것 같은 데빌자이언트, 그리고 인텔리한 느낌의 데빌리우스까지 악당들도 각자 개성이 잘 구현됐는데 거기에 그들이 외우는 주문들까지 인기 있었죠. 우리 편은 먼저 구리구리가 외치는 호로로 쭈쭈빠레로 부터 시작해서 주인공이 그랑조를 소환할 땐 도막사라무 였고 무기를 소환할 땐 지크가이프리즈 였는데 더 유명한 건 악당들이 외치는 자하라독시드였었죠. 그리고 이 애니메이션의 마스코트였죠. 몇 살? 5살. 조력자였던 구리구리는 모든 말 끝에 구리를 붙였죠. 나는 말이다 구리. 당근이 너무 좋다 구리. 이렇게 맨날 나올 때마다 당근을 먹는 미친 당근성애 중독자였던 구리구리의 당근송까지.
당근아, 당근아, 너는 말을 못해도 구리.
귀여움의 국민 여동생으로 등극했으니 여튼 될 놈 될이라고 이렇게 한국에서 그랑조는 운때를 타고 났습니다.
같은 시기 지상파에서 적절한 로봇물도 없었을 뿐더러 막상 그 전에 1989년부터 번개전사 그랑조라는 이름으로 비디오가 한국에 먼저 들어왔었지만 1997년까지도 한국의 비디오 보급률은 41% 정도였대죠. 돈 없는 아이들에겐 지상파에서 해주는 게 최고였습니다. 그렇게 SBS에선 일본에서 그닥 인기가 없었던 그랑조를 싸게 들여와서 방영에 대성공을 거뒀는데 현지화도 잘했습니다. 비디오판은 일본판 그대로 이름이나 호칭을 사용했다면 SBS판 그랑조에서 주인공 하루카 다이치는 민호라는 이름으로 바뀌고 악당들 데빌리우스도 일본판 이름은 샤먼, 데빌리아는 에느마, 데빌자이언트는 나브, 이렇게 완전 느낌이 달랐죠. 특히 그랑조를 소환할 때 쏘는 총을 원작에서 매직건 파이어라고 했는데 한국판에선 마법총 발사로 바뀌었으니까요. 전에도 슛돌이는 강슛돌, 피구왕 통키에서도 나통키, 오맹태, 권총탄, 서태지, 이봉원 등 아주 캐릭터 이름들 자기 맘대로 잘도 갖다 붙였는데 이게 착착 잘도 달라붙었습니다. 그렇게 그랑조의 시청률은 무려 최고 48%까지 나왔었다고 하니 SBS 최고의 개국 공신이 되기도 했고 비디오판까지 역주행하는 결과를 낳았으며 드래곤볼 란마 2분의 1과 함께 한 세대의 아이콘으로까지 등극하게 됐습니다. 일본에서 그랑조는 선라이즈가 제작해서 1989년 4월부터 TV판 41화에 OVA가 5편까지 제작된 애니로 마동왕 그랑조트란 이름이었고 마동왕이라 쓰고 읽기는 마동킹이라 불렀다 그러는데요. 같은 시기 이미 일본엔 로봇물이 넘쳐나서 골라볼 게 많았고 같은 제작사에서 만든 전작 마신영웅전 와타루라는 선두주자가 이미 있었습니다. 그랑조에서 선보인 판타지 로봇 이세카이라는 소재가 이미 와타루에서 전부 사용된 상태면서 히트한 상태였죠. 이렇다 보니 그랑조는 와타루의 후발주자면서 아류작이라는 느낌이 강해서 참신함이 덜해 인기가 떨어졌습니다. 그래도 41화까지 방영하고 OVA까지 만들 정도면 망한 것까진 아니었고 전작인 와타루가 하도 잘 나갔기 때문에 후속작 방영일을 좀 더 앞당기고 거기에 힘을 집중하고자 원래 45화까지 잡혀 있던 걸 41화로 조기 종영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작품도 중요하지만 시기가 중요합니다. 한국에선 이 전작 와타루를 건너뛰고 그랑조가 먼저 들어왔다 보니 그랑조의 모든 부분이 아이들에겐 참신하게 다가왔고 일본에선 여러 가지 로봇물 중에 하나로 선택지가 있었다면 당시 한국에선 그런 선택지 자체가 없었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일본에선 슈퍼로봇 대전 시리즈와도 연이 없었는데 그래도 슈퍼로봇 대전 X에서 원작자의 전신 마신영웅전 와타루가 등장했던 만큼 본작에서도 언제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게 만드는 부분이고요. 모바일 버전 슈퍼로봇 대전인 슈퍼로봇 대전 DD에 참전했었다고 하는데 성능이 별로라 별 활약도 못한다고 합니다. 여러모로 아쉽고요. 지금 다시 리메이크돼도 그랑조 정도면 한국에선 아재들 덕에 히트할 것 같은데 정작 일본에선 인기가 그닥이었으니 만들어지긴 아마 힘들겠습니다.